현재 베트남에서 쓰여지고 있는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<clears throat> 약에 대한 뉴스가 비나타임스에 요약이 돼 있어서 중요한 내용이라서 설명 잠깐 드립니다. 아주 좋은 내용을 이렇게 요약을 잘했네요. 현재는 두 가지입니다. 먹는 약은 몰누피라비르, 머크 거죠, 미국. 요건 한 1인분에 한 700달러 수준. 또 하나는 주사용, 정맥 주사용으로 렘데시비르. 요건 한 5일 정도 맞는데 소요가 되고 가격은 한 3,000달러 정도 약. 렘데시비르는 사실 이거는 에볼라 쪽 치료하던 약인데 코로나에는 별로 효력이 없는데 어쨌든 이게 이제 들어와 있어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. 그렇게 하고 몰누피라비르는 아직 다 이렇게 임상이 끝난 건 아니죠. 그죠? 네, 그러고 있는데 주요한 것은 이 두 가지 약이 다 지금은 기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산 게 아니라 하여간에 두 가지 다 기증으로 무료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. 무료로 들어와 있어서 여기 쓰고 있다는 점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국에 있는 셀트리온 렉키로나 주사제 같은 것도 들어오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이 렘데시비르 막혀갖고 지금 고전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향후에도 다른 치료제 도입이 이 두 약들에 막혀서 쉽지 않을 수 있다. 지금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. 예, 효과요? 효과는 이제 몰누피라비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. 근데 이제 3상은 아직 안 끝났는데 초기에 쓰는 약입니다. 둘 다 초기. 중증으로 넘어간 다음에 쓸 수는 없고 두 가지 먹는 약 또 주사제 다 이 렘데시비르나 또는 셀트리온의 렉키로나 주사나 다 초기에 경증일 때 빨리 투여하면은 중증으로 넘어가는 것을 상당히 막을 수 있는 약이다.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립니다. 하노이 닥터입니다.